<clears throat> 저 베트남의 호치민에 가면 호치민 참 좋은 광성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지난 2012년도에 개척을 한 교회입니다만 이 교회 담임 목사님은 강영미 목사님이라는 여성 목사님이십니다. 이 목사님의 남편 되시는 분은 문병수 목사님이시라 해서 원래는 마취과 의사셨습니다만 지난 2000년에 이 두 내외가 의료 선교사로 베트남에 이제 의료 선교사로 와가지고 사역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2012년도에 일산 거룩한 빛 광성교회의 도움을 통해서 그곳에 개척을 하고 그곳에 있는 이민교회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한 설립한 지 5년이 되었고 교인들이 한 400명 정도 모이는 교회입니다만 이 교회의 모든 관심은 선교사 출신이기도 하시고 그리고 이민교회다 보니까 선교에 모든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예산의 한 30% 정도를 선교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교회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2013년 부활절에 이 교회에서 한 가지를 결정한 것이 있습니다. 매월 평균 1명에서 2명씩 심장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의 수술비를 지원해 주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달까지 되겠죠. 약 100여 명이 넘는 아이들의 심장병을 수술해 준 것입니다. 근데 올해 이 교회에서 한 가지 프로젝트를 세웠습니다. 그것은 내년 2018년 한 해 동안에 지금까지 5년 동안, 4년 동안 100명을 해왔는데 내년 한 해 동안에 100명이 넘는 아이를 수술시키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평균 한 명 아이당 140만 원의 수술비가 들고, 그리고 크지 않는 교회입니다만 이것을 향해 꿈을 가지고 달려가기 시작한 겁니다. 강영미 목사님은 이런 말씀하십니다. 올 말까지 104명의 어린이에게 새 생명을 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술을 받아야 하는 아이들이 넘쳐난다는 것을 교인들이 안 다음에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아이들이 제때 수술을 받지 못한다는 위기감을 가지고 오히려 내년에 최선을 다하자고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라고 말씀한 겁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기뻤습니다. 교회는 역시 살아있고 교회가 있어서 세상은 아름다워지는구나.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첫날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의 구원과 회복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도 작년도 정책당회 때 한 가지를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올해 성탄절에 나오는 모든 헌금은 그 모든 헌금을 가지고 안성의 어려운 이웃들과 선교지를 위해 쓰겠다고 결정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작은 손길을 통해서도 어려운 이웃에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의 가슴 속에 예수님의 사랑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크리스마스에 세 가지의 놀라운 사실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 두 번째는 동정녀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 것. 세 번째는 마리아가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놀라운 사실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여러분 처녀인 동정녀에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마리아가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오늘 우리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수태고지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와서 아기 예수의 나심에 대해 말씀을 해주는 구절인 것입니다. 캐톨릭에서는 마리아를 신적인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개신교는 마리아가 위대한 예수님의 어머님을 인정하지만 똑같은 우리 인간인 그녀를 신적인 대상으로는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위대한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리아에 대해서 사실 의외로 잘 모릅니다. 마리아가 누구냐? 예수님의 어머니다. 그 외에는 잘 모릅니다만 이 마리아의 아버지의 이름은 요한킴이라고 부르고 어머니 이름은 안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말하기를 이 마리아는 어려서 고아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라는 이름이 우리에겐 참 익숙합니다만 이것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근데 이 마리아라는 이름을 히브리의 언어로 바꾸면 그 이름이 미리암이랍니다. 미리암. 들어보셨죠? 모세의 누이의 이름이 미리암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미리암이라는 이름에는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이 이것입니다. 아주 쓴 몰약이라는 뜻입니다. 아주 쓴 몰약. 히브리 사람들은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이름을 지을 때 그냥 짓지 않고 당시의 배경과 상황, 그것을 그 속에 내포합니다. 그러므로 이 마리아라는 이름 속에 그때 이 마리아가 태어났던 가정의 형편을 그 속에 담고 있음과 동시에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여인 가운데 아주 쓴 몰약이라고 하는 마리아라 이름하는 여인에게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현실 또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 한 가지 힌트를 얻습니다. 우리 상황이 미리암, 즉 마리아라는 이름과 같이 힘겹고 아주 쓴 몰약과 같은 상황일 때에 우리의 인생 속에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을 통해 위대한 구원을 경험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를 받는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여러분, 이 은혜를 입은 자란 말이 뭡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선택을 받은 사람에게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라는 상황, 그 쓰디쓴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예수는 잉태되고 우리가 은혜 받는 자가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어느 집사님의 아버님의 병문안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암으로 이제 얼마 남지 않으셨다는 말씀을 듣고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 어머님은 불교를 열심히 믿는 분이셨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제 심방 속에서 그 아버님께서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시고 병상에서 세례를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왔는데 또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위독하신데 꼭 저를 만나고 싶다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찾아뵀습니다. 그분 받으셨던 세례증서를 가지고 찾아갔지요. 세례증서를 드리고 드렸는데 그분이 저에게 유언과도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이셨냐면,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 우리 믿지 않는 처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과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유언과 같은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가족의 구원과 감사였습니다. 전 그 말을 듣고 정말 뭉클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죽음을 두려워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분이 마지막에 감사드립니다, 이 고백. 그리고 세례증서를 가슴에 꼭 껴안는 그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구원이 이분에게 임했고 지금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분은 죽음이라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주 쓴 몰약과 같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분에게 임재하셨고 참 평안을 얻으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계십니까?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 예수를 만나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그 마리아에게 천사가 해준 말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도통 알 수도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말을 전했습니다. 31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그러자 마리아가 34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오늘 마리아에게 전해진 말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아니, 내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다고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마리아의 나이를 잘 말하지 않습니다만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때 마리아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이제 갓 성인식을 마친 13살이었을 것이라 말합니다. 지금 몇 살, 지금 몇 학년이 될까요? 중학교 1학년입니까?
그런데 이제 중학교 1학년밖에 안 된 여학생에게 나타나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아들을 주실 것인데 그 아들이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그분이다. 여러분, 그 어린 나이에 그것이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게 감당이 안 되지요. 무슨 말입니까? 더욱이 말합니다. 마리아가 고백한 것처럼 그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내 아이를 낳다니요. 또 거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 중입니다. 지금의 약혼과 좀 다릅니다만 이 당시에 약혼을 하면 1년간 약혼의 시간을 갖는데 결혼과 사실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단지 한 집에 살지 않고 남녀 간의 관계를 갖지 못한 것 외에는 부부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근데 만일 이때 임신을 하게 되면 간음으로 처리해서 그 여인은 돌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마리아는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브리엘 천사의 말씀을 들렸을 때 오늘 본문 속에서 마리아의 한 가지 소중한 믿음의 모습을 봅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마리아는 부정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안 됩니다. No 하지 않았습니다. 안 되는 처지들이 많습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전 너무 어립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약혼한 거 아시잖아요. 내 지금 임신하면 나 죽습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혼란스럽지요. 하지만 마리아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임마누엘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때의 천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합니다. 마리아야, 너의 친척 엘리사벳 알고 있지? 알지요.
늙어서 아들을 못 낳는 것 알고 있지? 알지요. 근데 그 엘리사벳이 지금 임신 6개월이야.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분명 늙어서 아이를 임신할 수 없는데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마리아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하나님의 다가오심을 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위대한 고백이 나온 것이죠. 여러분, 저 미켈란젤로의 많은 명작들 가운데 아담의 창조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저 바티칸 시티에 있는 시스틴 성당의 천장에 있는 그림입니다만, 여러분 여기에는 하나님과 아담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저 하늘에서 최대한 아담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몸을 아담에게 기울여서 손을 뻗치십니다. 근데 아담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담을 향해 몸을 기울여서 손을 뻗고 계시는데 아담은 몸을 뒤로 빼고 손도 쭉 펴지 않고 구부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아담 사이는 손가락에 간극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일어서서 손을 뻗으시는데 인간은 누워 겨우 손을 뻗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다가가지도 하나님을 향해 손을 뻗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간극이 생긴 것이죠. 여러분, 그 간극은 다가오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손을 뻗을 때 그 사이는 사라지고 하나님과 만남의 역사, 위대한 역사가 우리에게 드러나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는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닉 부이치치라는 호주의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얼마 전에도 우리나라를 다녀간 적이 있습니다만, 이 닉 부이치치가 태어났을 때 그의 아버지 보리스 부이치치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지가 없는 겁니다. 한쪽 발만 조그맣게 나와 있고, 없는 겁니다. 낙심하고 고민했습니다. 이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미래가 걱정됩니다. 근데 마침 들어봤더니 어느 곳에 발육이 안 되는 한 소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5살 된 아이인데, 여자아이인데, 그래도 그나마 이 여자애는 여러분 조금 이 사지가 있어서 의족과 의수를 여러분 끼고 낄 수 있을 만큼 여러분 손과 발이 있었습니다. 근데 닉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낙심하고 있는데 그곳에서 한 가지를 봅니다. 어머니와 그 딸이 너무나 사랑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곳에서 이 보리스 씨가 교훈을 놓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미리 당겨 고민하지 말고 하루씩 난관을 극복해 나가는 게 더 낫지. 안 될 거야가 아니라 내게 있는 난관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 될 거야. 그때부터 이들 부부는 닉을 믿음과 자신감이 충만하고 제 앞가림을 똑똑히 해내는 어른으로 키워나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음을 결정할 때 그냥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보리스 부이치에게 용기를 준 성경 구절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리아가 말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정말로 내 아들이 잘 살아가고 있을까요? 천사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 말씀이 가슴에 탁 박혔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지. 될 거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리아도 엘리사벳의 위대한 기적을 보고 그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가 저 엘리사벳의 잉태함을 보았듯이 우리는 지금 마리아의 잉태함을 보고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고 그 일을 통해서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가 맞이한 크리스마스는 그녀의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모두 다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하며 믿음으로 아멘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만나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를 통해 우리의 삶이 위대한 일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감사하며 아멘하면 이 시간이 되어서 이번 성탄절이 마리아가 맞이하는 위대한 성탄절, 위대한 크리스마스가 오늘 우리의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우리의 예수로 구원자이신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우리 찬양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다 용납할 수 없지만 감사하며